들기름 지금 붓으면 안 되지.
거품이 삭아야.
들기름 그런데 왜 붓는 건데?
들기름이 소포제 역할을 해. 이 지금 끓어도 이게 두부가 이만치 있는 건 아니거든.
음,
거품 때문에 그렇지.
음.
거품이 삭아야 돼.
들기름을 넣으면 사가?
이렇게 거품이 살아. 소포제 역할을 했어.
한 번?
아니, 이따 또 한번 또 거품이 올라오면 다시 한번 또 넣어야지.
음.
두부 한 솥 끓이기가 이게 쉽지가 않거든.
잘못하면 타지.
밑에 눌치.
음,
이게 잘못 쪘으면. 그래서 이 젓는 건 아무리 힘들어도 엄마가 줬잖아.
음, 음.
눅도 안 주고. 탄내나고 두부 맛이 없지. 이게 이 전통 신법은 엄마 그랬잖아. 음식은 과정 과정 한 과정 한 과정이 다 중요하다고.
음. 젓는 게 중요한 거야? 젓는 방법이?
그렇지. 밑에를 박박 이렇게 긁는 느낌으로 저어야 돼.
음, 음,
그냥 왔다 갔다 이렇게 주걱질만 하는 게 아니라 밑에 이렇게 박박 긁는 느낌으로 다 골고루.
음, 음. 그렇게 안 하면 타?
눌치 밑에서.
어,
네, 다시 들기름을 한번 취한다.
음,
옛날에는 이 들기름도 아까워서 안 쓰고 쌀겨 있잖아. 쌀겨도 그 기름기가 있거든. 쌀겨를 체에다 쳐가지고 여기다 쌀겨를 했어. 그럼 그 쌀겨도 기름기가 있어서 거품이 삭어. 네, 요즘은 이제 뭐 먹거리도 편해지고 하니까 들기름을 이렇게 아깝지 않게 쓰는 거지. 그래서 거기서 찍어서 안 되나? 거기서 해야 되겠네? 그럼 거기서 너도 여기 이렇게 하나?
그래. 아니, 엄마가 자세를 어.
엄마는 이만치 와야 되거든? 너 그렇게 여기 있어서 여기 와 이렇게.
옆에 와도 돼. 편한 대로 하세요, 편한 대로.
아, 바짝 와, 바짝.
다른 거 같은데?
이게 뜨거운 거라서 여기 이렇게 넓게 놓치면 안 돼.
안 나오네? 안 나오면 밖에, 너도 바깥으로. 냄새 좋다.
근데 이렇게 있으면 편해.
너무 좋아.
예?
이렇게 해야 편해.
예, 원래 그렇게 해야 돼.
응, 응,
여기 이만치 와. 엄마 이 비지가 여기 떨어지면 두부가 깔끔하더라니.
응.
그렇지.
내가 엄마 여길 잡은 게, 아니, 아닌데?
여기 이만치 잡아도 힘들다.
응. 아니, 엄마 편하라고. 엄마 편한 대로 잡으라 그래.
지금이 편해 엄마는.
응.
예, 바가지가 작아가지고 안 없거든.
<laughs>
큰 바가지로 막 그냥 퍼야 되는데. 아이고 열나다.
이게 두유잖아, 두유.
여기 이 짠물에 오리지널 분지.
응.
방법아 이거를
응? 그냥 해.
놔봐, 놔봐.
아니,
요렇게 해봐. 거기 엄마 더 돼.
어떻게?
보여, 여기 잡아.
이렇게.
예, 그렇지. 이렇게.
응.
네 손 때문에 엄마가 더 줘.
응.
기울까봐.
튀어도 튀어.
지어도 디다니 이게 얼마나 뜨거워. 아이고 바가지 작고 하나도 없다.
왜 그걸 샀을까?
에? 없어. 이게 지극한 거야. 이보다 더 큰 사이즈는 없다.
어?
조금 짜내야지.
어머니 그 틀을 여기다가 올리실 거죠, 그냥?
예.
예.
이따가 이거 어쨌든 이 저는 다 퍼내고.
예.
퍼내고서.
뜨겁지?
안 뜨거. 자, 또 퍼내자. 반백이야.
응?
반백이 안 푼 것 같아.
뭔가 그렇게 작은 걸 샀어?
없어, 바가지가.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밖에서 벗으면 좋겠네, 그냥. <laughs> 다 꺼내고서.
냄새 되게 좋다, 근데.
아이, 그건 두부 냄새지 뭐. <laughs> 오리지널 두부 냄새.
이거 이제 짜내고 뭐 했지? 다시 푸나?
다시 붙이.
어. 그러면 간수 넣는 거구나. 아, 이거 이제 짤 거지?
짜야지. 비지랑 불려야지. 국물이랑.
짜는 거 되게 힘들었어. 아, 지금 왜 슬슬 짜는 거지, 지금?
네.
되게 잘 된 것 같아.
잘 됐지. 잘 못 될 이유가 없어.
어.
이렇게 하면. 못 될 이유가 뭐가 있어. 조심해서 그래도 그릇 하나도 자꾸 매번 닦아대고.
음. 정성이 들어가서.
그럼. 방앗간에 갔을 때도 그 엿기름 빵구는데 그 옆에서 이걸 빵구면 안 돼.
음. 음. 음.
엿기름이 들어가면 두부가 안 엉겨.
그런 거 근데 누가 알려줘?
그거?
어.
그냥 이제 할머니랑 생활하다 보니까 들은 얘기지.
할머니가 알려줘? 할머니가 알려줘?
응.
음.
그냥 하시는 얘기야.
음.
조심해라, 조심해라. 엿기름 들어가면 안 된다.
음.
절대로 근방만 가도 안 된다. 방앗간에 이제 엄마 이걸 빵구러 가잖아. 그러면 엿기름 빵구거랑 이거 빵구지 마라.
음.
응?
며칠을 빵 어떻게 되는데?
예? 그 엿기름 가르래 이제 이게 풍덩풍덩 하면 날려서 여기 들어가거든.
사과?
사과 두부가 안 엉겨.
어.
이따 간수 넣.
간수 넣었을 때?
그렇지. 그냥 제일 조심해야 할 게 단 거.
음.
엿기름이 달잖아.
음. 음.
특히 엿기름. 방부에 그거 붙잡고 있어? 벌 키고 있어라.
어. 어?
벌 쓰고 있어. 그거 붙잡고 있어. 엄마 소 닦아가라.
어. 이게 비지거든.
냄새 너무 좋다.
이거 바가지를 빼려고.
네네네. 그거 꼭.
내추럴한 냄새.
어. 제가 손을 못 봐.
맛있겠다. 아, 네.
이거 다시 붓고 끓여야 돼.
그래야지, 아, 이게 응고가 되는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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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간장 싸왔냐?
네. 예.
간장은 싸와야지.
간장에 싸서.
비지.
두부 이거 진짜 항상 옛날 노인 양반들도 말이요. 못 오는 사람, 솜씨 없는 사람들은 두부에서 탄내가 펑펑 나.
음.
지대로 못해서.
여기서 탄내 나잖아?
그렇지.
여기 탄내 안 나잖아. 여기는. 여기 이거 해도 탄내 나잖아. 잘못하면.
두부에서 탄내 난다니까?
음.
예전 노인 양반들이라고 다 잘하는 게 아니야. 솜씨 있는 분이나 이렇게 잘하는 거지. 이게 옛날에 다 장을 집집마다 다 먹어도 장 맛있는 집이 동네에서 몇 집 안 돼. 다 솜씨가 있는 게 아니거든.
자, 다시 한번 해봐요. 잘 옮겼지? 네. 엉터리.
완전 이제 맑은 물이 됐구나.
다 응고가 된 거야. 이렇게 하면 이제 순두부를 응고를 해서 이게 작을 것 같다. 이게 순두부지 뭐 이게.
음.
너무 많이 떴나 보다.
그 물기가 다 빠져야지.
다 빠질 수는 없어. 근데 이게
근데 그 물을 많이 먹으면 배 아프잖아.
순물이라.
음.
약간 빠졌네.
또 있어. 또 있어. 야, 또.
뷰티고,
응?
뷰티고.
응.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응? 바글바글 끓을 적에 이렇게 코팅을 시키는 거야. 너무 자주 하면 부서지니까 가만 가만 이렇게.
음. 뿌리가 없어질 때까지.
그렇지. 불을 이때는 조금 세게. 다만 이미 익었으니까.
음. 쌀이 엄청 많네?
가마솥밥은
어,
밥을 좀 많이 넣어야 잘 돼요.
음.
조금 가지고 가마솥밥은 못해. 이제 누룽지도 이따가 좀 긁어야 하고 하니까 밥이 좀 나서 많이 해야 돼.
아, 많이 해야 누룽지가 나와?
그렇지.
음,
면적이 넓게 밥을 많이 넣어야 누룽지도 많이 긁을 거 아니야?
음.
엄마 솥뚜껑을 만져만 봐도 이게 언제 끓을 줄 알아.
음.
너무 못 만지지, 뜨거워서. 밥이 끓는 거야 지금. 금방 그러지?
누룽지 먹으려고? 옛날 같았으면 상상도 못 하겠네.
엄청 혼나지. 밥 눌었다.
어.
<laughs> 밥 작다고.
일부러 태우니까.
밥을 절대 태우면 안 돼. 밥이 많아야 하니까.
지금은 일부러 태우네.
지금 일부러 태우는 거지.
별미네.
이게 좋은 세상이야. 얼마나 좋은 세상이야. 이 사람이 끝도 없이 그냥 저기 편한 것만 자꾸 생각하지 말고 예전을 생각하면 지금 얼마나 좋은 세상이야. 행복하잖아요. 나무도 좋지. 누룽지도 막 쌀이 은해서 태워서 먹지. 얼마나 좋은 게. 옛날에 그렇지 못했지.
그렇구만.
어. 니들 세대 때 가면 이제 이게 다 잊혀져 가지. 엄마 세대에서 이제 끝나는 거지. 이런 건. 이런 경험은. 마지막이겠지. 옆으로 태우는 거야, 지금.
음.
누룽지 만들어주려고. 엄마 보리밥이 최고 먹기 싫었잖아, 어려서.
음.
나 밥을 굶었어. 근데 고구마를 좋아해야 하는데 고구마도 싫어하네? 밥에다 고구마를 잔뜩 놔가지고 겨울이면 밥이 저 고구마가 더 많네. 엄마 그게 너무 싫어. 고구마도 싫어하는데. 거의 뭐 배부르게 먹어본 적이 없어. 그게 싫어서.
이 누룽지는 잘 되는지 어떻게 확인하는 거야? 음.
누룽지는 냄새 맡아보면 알아.
냄새?
아, 아직 더 있어.
음. 그 냄새 맡는 걸 좀 더해.
응.
어?
아, 이거 더해?
어, 더.
어.
한 10초에.
어디 보자.
밥 잘 됐다.
아이고, 아이고, 잘 됐네.
누룽지.
어휴. <laughs> 좀 누룽지가 좀 과하게 됐구나. 냄새가 나더니. 잘 됐지?
음. 누룽지 탔어.
탔어.
냄새가 좀 탄 것 같았어.
밑에 불이 누룽지가 너무 탄 거 아닌가 모르겠네. 밥도 이러는 것이지.
진짜 맛있겠다.
밥.
어.
아니야, 그래 한 거야.
알았지? 뜨겁게 불 때서 하면 맛있어.
음.
가마솥 원래. 예?
음. 어, 해. 해.
응. 오, 너무 탔다. 너무 타네. 아이고, 너무 타네. 요런 이렇게. 여기 좀 숭늉하게 놔두고.
음.
어디였어요, 그치? 꺼내지? 청국장은 마지막에 왜 마지막에 넣냐면, 응? 최대한도 끓이면 균이 죽잖아.
음. 음.
균을 살리려고 마지막에 넣는 거야.
어.
처음부터 넣고 끓이는 게 아니야.
음.
그리고 청국장 많이 끓이면 맛이 없어.
음.
마지막에 한번 부르르 끓여야 맛있거든.
그래서 뚝배기 끓이는 거야?
좀 깨트려놔야지.
깨트는 이유는 있어?
응. 이렇게 하면 쉽게 이제 풀어져서 얼른 끓으라고.
음,
이걸 그냥 놔두면 한참 끓여야 풀어지거든.
음,
이렇게. 그러면 쉽게 풀어지겠지. 여기서 이제 두부도 아주 넣어.
음.
지금 약간 파를 좀 넣게. 두부가.